1선거구는 김상곤, 김주홍, 김창주, 노두섭, 윤영남, 조헌봉 출마자 6분입니다. 1선거구 기초의원 출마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2년 강진군 군의원 예비출마자 노두섭 인사드리겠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바쁘신 와중에도 강진의 혁신과 발전을 위해서 이곳에 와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과 오늘의 발표를 준비하신 발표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두 아이를 강진에서 키우는 아버지로서 강진군의 도로교통 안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진에서 가장 큰 중앙초등학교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중앙초등학교 앞을 지나가다 보면 과속 방지턱과 과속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삼면을 보면 인도조차 없다는 사실을 혹시 아십니까? 작년 중앙초등학교 운영위원을 활동하면서 이 문제점을 제기했고 올해 신축 공사를 진행함에 있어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강진에 필요한 어린이 놀이시설과 문화예술, 의료에도 필요한 정책을 개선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강진은 농업이 생명인 지역입니다. 우루과이 라운드와 FTA를 거쳐 수출과 대기업 중심으로 대한민국은 선진국에 이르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농어업의 희생이 없었다면 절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에 희생이 없었으면 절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3차 산업으로 선진국이 되었지만 아직도 농업은 개발도상국에 머무르는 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강진군은 지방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농업을 중심으로 6차 산업을 성장해야 하고 도시의 청년의 유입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저는 이재명 후보의 농민 기본소득을 바탕으로 강진의 농민 <laughs> 죄송합니다. 농민 주거 기본권을 주장하는 바입니다. 앞으로 저 노두섭이 강진을 위해서 열심히 희생해 보겠습니다. 이재명과 함께 강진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